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되겠습니다. 경신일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죠. 그래서 이날은 배신, 사기, 그죠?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머리는 좋고요. 아주 똑똑하지만 배신이 많아요. 그죠? 평생 사람을 가려서 만나야 됩니다. 보이스피싱 특히 조심해야 되고, 주식, 펀드, 코인은 평생 안 해야 되고요. 그죠? 도박성 있는 게임은 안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쥐띠 좋네요. 오늘 그죠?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만사 형통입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셔도 되겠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소띠도 좋습니다. 무난한 하루가 되어서 큰 이변이 없겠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되겠습니다. 마지막 여행이라든가 수술이라든가 그죠? 이사 다 해서 하셔도 되고, 제접 자영업 그죠? 오늘 금전 운이 두둑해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범띠도 오늘 원진사 저 역마살이죠. 그죠? 저 멀리 떠나는 운이 왔습니다. 해외여행이나 차박이나 그죠? 크루즈 여행 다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자, 토끼띠는 약간의 원진살이죠. 그죠? 어, 토끼, 그죠? 눈도 빨갛고 원숭이 어, 궁대도 빨갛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말이죠. 오늘은 흰 원숭이가 나타나는 경신일이죠. 그래서 토끼띠하고는 원진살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용띠는 오늘 좋네요. 그 사업도 건강도 이사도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차박이든 해외여행이든 모든 걸 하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자, 그죠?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뭐 투자운도 있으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뱀띠도 오늘 좋으면 좋은 연인이 생기겠네요. 특히 여인들이 좋은 날이 돼서 예, 좋은 남정네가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오늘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자, 말띠도 오늘 좋네요. 그죠? 오늘 청춘남녀가 나타나고 금전의 두둑해서요. 오늘은 그죠? 형제수가 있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양띠도 무방한 하루가 됩니다. 이사운이 수술수가 들어왔네요. 수술하셔도 되고 이사하셔도 됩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원숭이 때 원숭이 날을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어, 그죠? 아, 배신도 있고 보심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낯선 사람 주의해야 되고 투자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닭띠는 그죠? 오늘 친구도 만나겠지만은 그죠? 부탁이 들어오겠습니다. 절대 부탁은 권유, 회유, 또 뭐 같이 하는 동업 이런 거요. 다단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특히 육십 넘어서는 다가온 사람은 항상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죠? 그래서 사람은 그죠? 늘 한 방에, 그죠? 순식간에 사기도 당할 수 있고요. 그죠? 늘, 그죠? 늘 지금 시대는 휴대폰부터 해서 스물네 시간이 늘 긴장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세상 같습니다. 참 무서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개띠도 문서운이 좋고 이사운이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차박이나 여행 가셔도 되겠고, 마지막 토요일을 그죠? 이제는 어, 어, 최고의 그죠? 어, 휴가철이 좀 지나, 그래도 휴가철 지난데도 너무너무 덥습니다. 열대야도 와 이래 심한지요. 어, 그래서 개 뛰면서 개발에 땀 나듯이 특히 이렇게 저기 뭐 이렇게 진흙이 보임, 흙이 보이면은 늘 그죠? 맨발 운동 많이 하시면 결국에는 예, 좋아집니다. 그죠? 여러 가지가 치유가 됩니다. 그죠? 오랫동안 빨리 치유되고 늦게 치유되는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남녀노소의 차이가 있고요. 또 얼마나 하루하루에 얼마나 오래 걷느냐, 또 황토에 걷느냐, 마사토 걷느냐, 산을 걷느냐 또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다에 걷는 것도 좋고요. 어쨌든 꾸준히 하시게 되면 특히 개띠분들 신경통이 많죠. 팔다리 허리 아픈 게 많습니다. 많이 좋아지고 통풍도 많이 좋아지고요. 역류성 식도염 이런 것도 좋아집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눈, 눈이 나빠지고 탈모 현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돼지띠도 오늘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네요. 그죠? 오늘 앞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투자운이 있고요. 그래서 멘토가 나타나고, 그죠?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돼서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죠? 오늘 또 이제는 마지막, 그죠? 벗어나는 토요일이 돼서, 그죠? 어, 이제 휴가 못 가신 분들이 이제 늦은 휴가 마지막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열대가 심해지는 것은 아마 지구가 좀 더워서, 그죠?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서 이렇지 않나, 그죠? 나중에 저기 참 사, 사시사철 늘 더운 거 아닌지 참 끔찍한 세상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벌써 입추가 지난 지 한참 됐는데도 삼복더위처럼 덥습니다. 그죠? 늘 건강 유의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요. 너무 더울 때는 또 바깥에 안 나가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또 멋진, 그죠? 토요일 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고 좋은 여행 다녀오시고 또 좋은 맨발 걷기 운동 많이 하셔서 건강하셔서 오랫동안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양동마을입니다. 양동마을에 오셔서 여기는 연꽃밭이고요. 연꽃밭이 너무나 아름답게 연꽃이 많이 피죠. 매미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연꽃도 구경하시고요. 저기 초가집들이 있죠. 예, 여기도 또 초가집이 있습니다. 이게 다 양동마을의 풍경입니다. 감사합니다.